네, 이번에는요 코듀로이 바지 되겠습니다.
아, 너무 이쁘죠.
코듀로이 바지가, 네, 아주 바지 핏이 너무 예쁘죠. 네,
사실 저는 바지를 안 입어요.
네, 바지를 잘 안 입죠.
잘 안 입어요.
근데 이거는 다 좋아하잖아요.
치마 아니면 입어요. 근데 겨울철에는 이 바지를 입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따뜻하고 멋스럽고 젊어 보이고 해서.
네네, 네네, 네,
진짜 다른 바지는 절대, 진짜 우리가 바지가 한 20가지가 넘는데도 그냥 안 입어.
네,
속바지, 속치마 그런 식으로 입는데 바지는 절대 안 입어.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 바지는 입어요.
그렇습니다.
진짜.
네네,
진짜 이 바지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진짜 거기에다가 이 핏이 너무 이쁜 거야.
그렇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다리가 이제 이렇게 보면 약하잖아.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조금 약간 일자 같은 것도 아닌데도 약간 일자 같은 느낌인데도 이렇게 옷이 이래요.
그렇습니다.
옷 자체가 약간 7까지 입을 수가 있고 옆 라인에 진짜 이렇게 포켓이 있으면서 뒤에까지 이렇게 포켓이 있으면서 얘는 이렇게 허리선을 우리가 날씬하게 잡는 거 이게 참 어려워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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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보통 우리가 허리는 이렇게 주름을 옷 자체를 이런 옷들을 이렇게 큰 옷을 이제 뭐 사이즈 뭐 두 사람 세 사람까지 입을 수 있게끔 하려고 하면 여기가 한 짐이잖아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가 여기 허리선에 진짜 날씬하게 빠지죠. 진짜 길이도 좋고 너무 너무 이쁘게 빠졌어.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진짜 진짜 이뻐요.
코듀로이 아미 바지 되겠습니다.
네. 이게 코듀로이 치고는 또 얇은 게 아니에요.
네네,
얇은 거에서 약간 한 두 단계 올라가 갖고 한 요게 이게 단계별로 있어요.
네네네, 네.
요게 이게 단계별로.
그렇습니다. 이게 20골이다, 16골이다, 8골이다, 6골이다, 이렇게 그 1cm에 골이 몇 개가 들어가느냐.
응. 네네. 응.
코듀로이는 골대인을 말씀안 드리잖아요. 이게 1cm에 골이 몇 개 들어가느냐.
응.
요걸 해가지고 계산하는 겁니다. 네.
너무 이쁘지.
어디도 없는 멋진 요 바지. 네. 요건 69,000원 드립니다. 그래서 같이 입은 요 망사 폴라티는, 네, 14,000원 드리고요.
아, 진짜.
네, 이렇게 하시면 멋진 나만의 패션이 되겠습니다.
아, 진짜 이런 데다가 이렇게 스카프 하나 딱 이렇게 하고 어디 커피숍에 진짜 가서 딱 그냥 이런 식으로 있으면 진짜 멋스럽죠.
네. 네네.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네, 이 스카프는 29,000원 드리고요.
네. 진짜 너무 각도 넓고.
아주 멋진, 이거 크기가 엄청난 크기입니다.
응, 응.
덮고 자도 될 만큼 이렇게 큰 크기거든요.
아, 아니야, 진짜야.
네, 그래서 보온성도 아주 있고요.
응. 이 정도.
그렇습니다.
이렇게.
네, 보온성도 있고,
이렇게. 응. 이런 식으로.
글쎄, 지금부터 내년 봄까지 아마 꼭 필요한 상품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네, 그렇습니다.
진짜 멋스럽죠. 진짜 멋스러워.
아주 멋져요.
진짜.
어떻게 연출을 하셔도 그냥 아무렇게나 갖다 연출하셔도 기가 막히게 예쁜 그런 스카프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진짜.
네네.
이런 식으로.
무늬가 너무너무 예쁘게 나온, 네, 이 스카프는 29,000원 드리고요. 바지는 69,000원 드립니다. 이렇게 하시면 멋진, 나만의 패션이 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